그럼 이제 여러분들 얘기하신 거 부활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맨 위부터 고대신용은 이미 했습니다. 예. 알도 없네요. 다크닉스는 이미 했어요. 예, 이미 해서 예. 예, 줄인 게 더 편했죠. 루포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스터한 거 빼고 할게요. 여러분 다 못해 죄송하고요. 자, 루포가 어디 있었냐 근데 이 찾는 것도 일이네. 아, 잠깐만, 시간 맞춰야 되는데. 아, 일단 진부터. 아이씨, 알이 어딘지. 아, 검색 기능 좀! 알이 이백오십칠 개야. 이 종류예요. 이백오십칠 종류예요. 자, 진 하나 부화하고요. 알 이쁘게 생겼네요. 자, 그 다음은 루포, 멜로우, 멜, 멜로우, 멜로우. 뚜르뚜. 아, 이거 아닌가? 여기 있다. 멜로우. 이렇게 이쁘게 생겼네요. 예, 나중에 리뷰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초대량 부화하고, 예, 나중에 또 리뷰하겠습니다. 어, 루포가 어딨지? 내가 보여드린 건데 어딘지 모르겠네. 이게 알이 좀 <laughs> 죄송해요. 어, 아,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다. 찾았다. 루포 드래곤까지 부화해보겠습니다. 투사라고 하네요. 아스티, 아스티 알겠습니다. 아스티가 어떻게 생긴 거지? 어, 음, 아, 음. 여러분 못 찾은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이게 생각보다 찾기 힘드네. 마, 마르바스? 마르바스. 아, 마르바스는 찾았어요. 어, 마르바스까지 부화하고요. 근데 아스티가 어디 있죠? 어, 아스티가 어떻게 생겼더라? 아, 검색 기능 달면 좋겠다 진짜. 와, 혈압 오른다 진짜. 이거 미치겠네. <laughs> 진짜. 아스티 어디서? 여러분 봤어요? 엔젤 주니어는 있나요? 드빌 투에? 모르겠네. 카오스 준비? 알겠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아, 맞다. 카오스 오늘 해야지. 아, 오늘 카오스까지만 할게요. 카오스는 금방 끝납니다. 한 삼 분이면 끝나요. 랑기? 아, 근데 없는데? 다로스? 다로스? 다로스도 있어요? 타로스는 이미 했는데. 아, 미치겠네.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나도 이제. 베놈, 베놈 그래요. 베놈. 여러분 죄송해요. 아, 아스티 어디에요? 아스티 지났어요? 지났다고? 아, 웬만한 거 아는데, 아니, 내가 부활 안 시키거나 별로 안 유명한 애들은 잘 몰라요. 예, 치매라. 아, 그냥 아스티 버리면 안 돼요? <laughs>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스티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혈압 올라. 잠깐만요. 베놈은 어디인지 알 거야. 베놈은 어떻게 생긴지 알아. 이거 선물 받은 거거든요. 베놈 드빌 원도 받았었는데 어디 갔지? 잠깐만, 뭐 아스티? 이게 아스티인가? 아, 이거 씨. <laughs> 여러분 답답하시죠? 아, 저는 오죽하겠습니까? 아, 저는 답답한 걸, 어, 여기다! 찾아! 감사드려요. 찾았네요. 어, 드, 드디어 찾았다. 어, 욕먹을 뻔했네. 네, 아스티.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어, 이쁘네. 이제 알 몇 개 모을 수 있지? 아, 더럽게 많이 모을 수 있죠? 자, 아, 연두색 기타를 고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루네스 왼쪽. 아, 루네스 왼쪽이었구나. 아, 네, 좋은 밤 되시고요. 아, 아직 밤이 아니구나. 근데 베놈 어디 갔지? 베놈은 이거예요. 오케이. 학습도가 사탄 감사드립니다. 이건 선물 받은 거죠. 자, 자, 이제는 막 부화해볼게요. 다로스요? 네, 다로스. 알겠습니다. 다, 다로스가 누구야, 근데? 네, 여러분 그걸 까먹으셨어요. 다로스가 누군지 모릅니다. 네, 그게 문제죠. 다, 다로스, 다로스가, 어, 아씨, 진짜. 다로스 어디 갔어? 다로스가 누구야? 어, 아, 이제 곧 있으면, 어, 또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다로스 찾았네요. 안개꿀띠. 자, 이렇게 해서요. 여기까지만 하고, 잠시만요. 카오스만 뒤지게 패고 올게요. 아니, 아니, 맞짱 뜨고 올게요. 네, 잠시만요. 세팅하고요. 오늘은 신박하게 한번 해보게요. 궁금해서. 이게 되나? 가봅시다. 카데스 공간에 카오스 변 나타났습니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배요. 할아부요. 바로 뚜까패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은요. 첫 번째는 백룡, 그리고 트페, 그리고 똥꼬이돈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딜이 얼마 나올까요? 스킵하겠습니다. 피리리 뽕! 자, 오랜만이야 카오스. 한 한 달 만에 때린 것 같은데 뒤져봐. 자, 일단 데미지는요. 어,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백사십만 쳤네요. 자, 그 다음은요. 얘를 빼고 글라시를 넣어볼게요. 가보겠습니다. 엔젤 주니어 위에 줄에 있던데? 아우, 있어요? 오. 마시카스? 예, 알겠습니다. 다 보고 있어요. 오늘 동탐 하나열, 아나열, 목 아파열. 음, 빙결여왕! 스킵. 어, 일단은요, 예, 글라는 똥인 걸로. 예, 포세가 더 세네요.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 엽기조합 해볼게요. 자, 트페 원일하고 원탱. 거기다가, 네, 포세랑 글라. 한번 두려, 후드려 패볼게요. 대홍수. 핵간지네? 십일이네. 가자. 가자. 자, 이렇게 해서 대홍수로, 이렇게 몸빵 빠방 빠방 빵빵 캐릭이죠. 어? 백칠십만? 일십, 백, 맞네. 백칠십만 맞네. 이게 짱이네. 여러분, 원탱 이 딜로 갑니다. 다 뒤졌어. 자. 음, 다로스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카오스를 또 패고 있는데요. 네, 스킵해야지. 랭킹이 십사 위네? 뒤졌어. 어? 어, 이게 좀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일단은 마리수 꼈기 때문에 그냥 탱킹입니다. 그냥. 예. 피 깎는 거 무엇? 그러네요. 어, 나 이거 랭킹 맨날 이십 위권은 들어봤는데 어, 십 위권은 안 들어봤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지금 투딜이죠? 어, 잠깐만. 잠깐, 딜이 잘 들어갔는데? 아니, 개똥만큼 들어가네? 안되겠다. 뭐야, 너. 자, 다시 해볼게요. 나는 개똥벌레 어쩔 수 없네. 이제 슬슬 원탱으로 못 버티나 본데요. 이거 백룡을 넣어야겠는데? 망한 것 같은데? 망했네요. 술이 밀린다, 씨. 칠십만밖에 안 나와. 자, 꺼져. 자, 갑시다. 응, 밥 먹어. 자, 일단 갑시다. 잠깐만요. 일단 끝났어, 거의. 막판이야, 막판. 이게 벌써 끝나죠? 카오스는 몸이 약하니까요. 보약좀 지어 먹어라! 어, 뭐예요? 끝났네? 어, 마지막에도 사십만 해가지고요. 랭킹은 몇 일까요? 뭐냐, 넌? 여러분, 시공에 빠졌어요. 음, 어, 됐다. 이렇게 해서 맨날 이십 위 하다가 십구 위까지 찍었네요. 아주 좋습니다. 예, 근데 진짜 빨리 끝났네. 삼 분 만에 끝났어요. 이런 미팅. 자, 그럼 바로 보상 받아보겠습니다. 자, 금빛 열쇠, 은빛 열쇠, 구릿빛 열쇠 보상 받았고요. 카카오스 피해 움직임 멈췄다고 봉인에 성공했어. <clears throat> 이제 유타카라 안전해. 네. 네, 시시하죠? 이게 끝이에요. 하지만 보상은 짭짤합니다. 자, 일단 이 열쇠를 한번 까볼게요. 그럼 보상이 짭짤하게 나오거든요. 카오스 알 뜨면 더 좋고. 까보겠습니다. 상자는 백십오 개. 그리고 보상은 우편에서 받아야죠. 이렇게 우편에서 호로록! 렉 엄청 걸리네. 자, 그럼 바로 까보겠습니다. 제가 카오스 조합서 단 하나도 못 얻어봤거든요. 그래서 얻어보고 싶습니다. 네, 한번 얻어볼게요. 시간 좀 지났죠? 죄송합니다. 띵긋! 자, 일단은 구릿빛부터. 네, 애자누기 기억 개똥이고요. 드축 나쁘지 않아요. 드축 나쁘지 않아요. 음, 개똥. 잉? 오! 카오스 조합서 얻었습니다. 안 개꿀띠. 자, 자, 카오스 결정 얻었고요. 나쁘지 않아. 처음 얻었네요. 예, 이걸 왜 줬냐면요. 제가 하나도 못 얻었거든요. 그리고 이미 충분해요, 재료가. 그럼 카오스 R을 한번 조합해볼까요? 연구소 가면 된대요, 연구소. 자, 애니한테 가면요, 이렇게 R 조합이 가능합니다. 바로 카오스 조합서를 들고 가면 결정이 모자르구나. 음, 결정이 모자르네요. 쥐꼬리만큼하게. 어, 나중에 살게요. 네, 지금은 좀 그렇고. 네, 나중에 살게요. 제가 알 가겠습니다. 오메. 축하드려요. 저는 십구 금. 아니, 아니, 십구 등. 찡긋! 이야.
운발인 건가? 그러게요. 백칠십 원에 많이 땡긴 건가요? 음, 몰라요. 자, 그러면요, 아까 얘기한 거에서 어, 알 추천해주세요. 네, 라지카스 한번 껴보겠습니다. 라지카스. 라지카스 같은 경우는 시청자분께서 주신 거였죠. 근데 어디 있죠? 검색 기능 좀. 유아이 개편 말고 검색 기능 좀! 있다. 라지카스 부화해보겠습니다. 오, 이쁘게 생겼네. 자, 그럼 다음은요, 이제 누구냐? 얘 한번 까볼게요. 간다르바. 이거 신규 카드죠? 예. 카로는 없지만 간다르바라도 부화해봤습니다. 엔젤 주니어는요, 어디 있죠? 엔젤은 아는데, 엔젤 주니어가, 이건 고대 주니어고, 엔젤 주니어도 있어요? 드빌 원에도 엔젤 주니어 있, 드빌 투에도 있어. 아니, 뭘로? 아이고야, 두야. 어디 있어요? 헬카이저는 없어요. 들투에. 예. 나오면, 아, 까드릴게요. 예, 나오면. 어? 있네? 고대 신형과 엔젤 드래곤 사이에 태어난 드래곤. 자존심이 세고 성미가 급한 고대 주니어 자주 다투는 편이다. 음, 귀엽겠다. 오, 이쁘네요. 뭐예요? 머리에 엣지가 있네. 자, 어허. 잭팟 드래곤은 없고요. <laughs> 카오스 이십구 등 축하드리고요. 오늘 십구 금인데, 오, 진짜네. 아, 말덱 알겠습니다. 자, 말덱. 자, 말덱까지 하고, 예, 제 맴대로, 예, 예, 부화할게요. 네. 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예, 말덱이 어딨지? 자, 말덱까지 하고 제 맴대로 부화하고 이제 주말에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부화하고 뭐 이렇고 저렇고. 예. 어, 이게 찾는 게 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알을 어떻게 생긴지 기억이 나면 거의 바로 찾거든요. 어찌 이백 몇 개밖에 안 되니까. 근데 어, 알 생김새를 모르면 어, 망해요. 여기 있다. 말덱 부화해보겠습니다. 여유 되기 때문에 그냥 부화하는 거예요. 리뷰용으로. 나머지는요, 이블란 레버는 둘 다 없어요. 디멘션도 없어요. 갑자기 슬퍼진다. 있는 게 없냐? 자, 그 다음은 뭐 커스리퍼? 이번에 나왔으니까 부화 하나 해주고요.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자, 그 자리가 지금 몇 자리 남았죠? 세 자리 남았네요. 그 세 자리는 대충 합시다. 세 자리는 어, 디아마 그냥 잡히는 대로 하는 거죠. 네. <laughs> 어, 다음은 디아마 알이 멋있게 생겼네. 좀 뿔로 박으면 아프겠다. 자, 그 다음은 어, 여러분 대충 하는 거 아니고요. 그냥 눈에 그냥 손에 잡히는 거 하는 거예요. 네. 밑에가 지금 키울 거라 서클 해보겠습니다. 칸? 칸! 아, 칸은 이미 키워서. 아, 맞다. 유리온, 유리온, 맞다. 유리온도 부화해야 돼. 이제 키워야지. 그 유리온 부화하겠습니다. 네, 유리온 부화했고요. 칸, 헤네스, 플람마, 플람마? 플람마 어디 있어요? 플람마 어디 있어? 음, 제가 알이 있긴 한데요. 예, 있는지 몰라요.
일리오스인데? 플람마니까 불빛 나겠죠? 아래서? 블레이즈, 라솔라. 플람마도 있어요? 플람마가 어딨어? 아유, 진짜 있네? 죄송합니다. 진짜 있네요. 죄송합니다. 녹용이 달려있네요. 아주 맛있게 생겼죠? 이렇게 해서 플람마까지 해봤습니다. 아, 헤네스는 이미 있지요? 자, 여러분 감사드려요. <laughs> 드려요. 찡긋? 진짜 있네요. 아리? 아, 이거 플람마라 해가지고 이 뭔 이름이 저래? 이래. 플레이어도 아니고 했더니 진짜 있죠? 네, 여러분들 클래스를 느꼈습니다. 감사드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헤네스 결정 얻었고요. 이렇게 해서 제피로스도 얻고 시공에 빠졌죠? 자, 이렇게 해서 다르고스까지 네, 결정 아주 개꿀이죠. 이렇게 해서 해봤고요. 어, 주말 되면요 이제 이것들을 다 리뷰를 하려고 해요. 유리연도 한번 키워볼까 하고요. 영상으로 아마 칠 점 구 찍어서 아마 십 점 영 찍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화하는 영상 찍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많이 키웠습니다. 자, 주말에 꼭 한번 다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번 주말에는 아무래도 그 뭐 생방송으로 포켓몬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이건 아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자, 드빌 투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네. 할게요. <laughs> 히히. 네네. 자, 자, 그러면 이제 드빌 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